예배는 세상을 이기는 힘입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부어주시는 신선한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일주일 동안도 세상 가운데 힘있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스라엘은 크게 7가지 절기가 있죠. 전반기에 봄에는 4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 초실절이 함께 붙어 있고요. 또 50일 후에 오순절이 있습니다. 봄 농사를 짓고 추수를 하는 것이 오순절이죠. 그 다음 가을에는 나팔절과 속죄일, 초막절이 가을에 있는 절기입니다. 이 가운데 추수감사절에 해당되는 절기가 어떤 절기일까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을 어떻게 지키는지 자세한 내용이 바로 레위기 23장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와 민수기에도 초막절을 지키라는 내용은 나와 있지만 레위기만큼 자세하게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이 초막절은요, 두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 초막절은요, 농사와 관련된 절기죠. 자, 가을에는 포도 농사가 끝이 납니다. 올리브 농사, 대추, 야자 농사가 끝이 납니다. 이것을 다 수확하고 하나님께 추수감사로 지키는 절기입니다. 다 거둬들이고 저장한다라고 해서 수장절이라고도 하죠. 또 한 가지는 출애굽과 관련된 절기가 바로 이 초막절입니다. 7일 동안 종려나무 가지들로 초막을 짓습니다. 옆에 벽면은 판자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지붕은 하늘의 별이 보일 수 있도록 종려나무 가지를 덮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들어가서 광야 40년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개구리 올챙이 적 기억하지 못한다고 하는데 올챙이 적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 가운데 농사도 짓지 않고 집이 없을 때 광야에서 고생하며 텐트를 치고 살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만나와 메추라기, 구름기둥, 불기둥, 생수를 공급받으며 지냈던 것을 추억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거예요. 지금도 10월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가게 되면 온 시내 앞마당에 아파트 베란다에 초막, 장막을 만들어 놓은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막절 또는 장막절이라고도 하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베란다가 있는 집이 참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베란다에 초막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예루살렘의 아파트들은요, 일자형이 아닙니다. 계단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에 초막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아니, 아파트, 일자형 아파트에도 베란다가 있지 않습니까? 누워서 하늘에 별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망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파트를 계단식으로 지은 것을 선호하고, 만약 이런 아파트를 얻지 못하면 단독주택에서 이렇게 살게 됩니다.
이스라엘에서 신앙이 없는 이들은요, 텔아비브라는 지중해 연안의 도시로 모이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아파트가 일차형으로 쭉쭉 뻗어 있죠. 초막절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있는 이들은요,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됩니다. 여러분은 텔아비브에 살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에 살고 있습니까? 자, 베란다가 없는 집들은요, 근처 공터나 혹은 주차장에 초막을 짓게 됩니다. 초막 재료는요, 가게에 가면 다 살 수 있습니다. 마트에서도 세트로 만들어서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제 여자라서 이 초막을 짓지 못합니다. 그런 분들은 식당으로 가거나 호텔로 가면 돼요. 거기서 다 지어서 대여를 해주게 됩니다. 자, 초막절에는 큰 의식이 있는데요, 번제단에 물을 붓는 의식이 있습니다. 민수기 29장에 보게 되면 초막절에 7일 동안 많은 예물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예물을 드리게 되는데 7의 배수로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소를 70마리, 아니면 양을 14마리, 어린 양을 98마리, 그리고 소제를 336번 이렇게 해가지고 7의 배수로 완전을 의미하게 되죠. 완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린 감사를 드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 제사의식 말고 특별한 초막절 의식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초막절이 되면 사람들의 머리 가운데 한 가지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초막절에 어떤 생각을 할까요? 초막, 텐트를 어떻게 지을까에 대한 생각 아닙니다. 바로 비에 대한 생각입니다. 비. 이른 비. 이스라엘은 여름 내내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습니다. 건기예요. 바로 이 긴 여름의 끝에 장막절이 있습니다. 산천초목이 다 비를 애타게 갈구하는 때가 바로 이 초막절 절기죠. 지금 농사 사이클로 7월이 되게 되면 지금 태양력으로는 10월이 됩니다. 한 해의 농사를 마무리 짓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0월에 한 해의 농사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곧 보리를 파종해야 되고요, 밀을 파종하는 시기가 다가옵니다. 이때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비예요. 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셔야 밭을 갈고 씨를 뿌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비가 오지 않으면 큰일입니다. 내년 농사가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다 하나님께서 이제 비를 내려주셔야 되는데 이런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의 제사장은 이 절기 때 제단에, 번제단에 짐승의 피를 부으면서 예배를 드렸죠. 그런데 이때는요, 번제단에 매일 물을 붓게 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물을 붓는 것이죠. 제사장 가운데 한 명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 선택된 한 명의 제사장을 중심으로 황금 물동이를 가지고 실로암 연못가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물을 길러서 오게 되면 들어올 때 성전에서는 다른 제사장들이 은나팔을 불죠. 백성들이 나뭇가지를 흔들고 환호하게 됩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이 황금 물동이를 대제사장에게 주게 되면 번제단에 대제사장이 올라가서 높이 더 높이 제단에 올려드리면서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번제단을 보게 되면요, 이제 성전의 번제단은 굉장히 커지죠. 성막에서는 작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성전이 지어지고 나서는 굉장히 큰 번제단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번제단 남서쪽에는 예루살렘 근처에 못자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잘 나온 버드나무 가지를 세우는 거예요. 매일매일 바꿔가면서 싱싱한 버드나무를 세웁니다. 그리고 7일 동안 4가지 식물을 가지고 나와서 대제사장을 선두로 제사장들, 레위인들, 백성들이 번제단을 도는 거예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돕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7바퀴를 돌게 됩니다. 어디서 도는 거 보지 않았습니까? 여리고성을 돌았던 것처럼 이렇게 돌면서 시편 118편의 기도문을 낭송하게 됩니다. 이것을 호산나 라바 의식이라고 그러는데요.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옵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케 하옵소서.
아멘.
안나 아도나이 호시나 나, 안나 아도나이 하차 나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여호와여 구하옵나니를 히브리어로 호시아나라고 그러는데, 호시아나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즐겨 부르는 호산나 찬양이 여기에서 온 것이죠. 내년 한 해 풍년을 기원하면서 풍성한 이른비를 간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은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인 동시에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기대하며 열매를 소원하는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아멘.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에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 초막절에는요, 일주일 동안 텐트 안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일주일 동안 이스라엘 부모는요, 반드시 텐트 안에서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구속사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가 경험해왔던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언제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셨는지, 인생의 광야 가운데 결핍이 있을 때, 부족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채워주셨는지 간증하면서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시켜야 됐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시피진이라고요, 7일 동안 하루에 한 명씩 귀한 손님을 초청해서 접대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분을 통해서 또 간증을 듣고 신앙교육을 받게 되는 것이죠.
초막절은 장차 어떤 모습으로 완성되어집니까? 영적 이스라엘을 위한 미래의 초막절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초막절에 전도서를 읽게 됩니다. 이 일주일 동안 전도서를 통독하게 되는데 전도서의 내용이 뭐예요? 이 땅에 사는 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초막에 사는 영원한 인생이기 때문에 영원한 장막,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 이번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 미래를 두는 것이 아니라, 그래, 이 땅은 나그네 인생이야. 우리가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재림신앙으로 다시 무장하는 추수감사 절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초막절에 사용하는 네 가지 식물이 있습니다. 네 가지 식물을 가지고 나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네 가지 식물을 아르바 미님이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숫자 4를 아르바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미님은요, 종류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초막절 특별한 의식으로 사용할 나무가지, 또 가지고 나올 과일을 지정해 주셨어요. 자, 40절에 보게 되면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뭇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아멘.
아멘.
자, 과일을 보게 되면 아름다운 나무의 실과여야 됩니다. 그럼 아름다운 나무의 실과라는 게 뭐예요? 율법학자들이 연구 끝에 에틀로그, 영어로는 이제 citron이라고 그러죠. 아, 이 아름다운 나무의 실과가 바로 에틀로그구나라는 것을 밝혀내었습니다. 그리고 나무 가지들은요, 종려나무와 무성나무, 시내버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에틀로그 과일이나 무성한 나무 가지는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흔하지 않습니다. 흔하지 않으니까 가격이 비싸겠죠. 그런데 꼭 지정한 과일을 드리고 지정한 나뭇가지를 가지고 나와야 됩니까? 구하기도 어렵고 비싼 과일, 비싼 나뭇가지인데 그냥 흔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적당한 과일, 그리고 주변에서 구하기 쉬운 적당한 나뭇가지 그냥 가지고 나와서 흔들면 안 될까요? 하나님께서 귀한 과일을 먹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이것을 들고 나오면 기도하는 마음으로 들고 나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에 담긴 영적 의미들을 생각하며 소원을 품고 하나님께 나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소원에 응답하시겠다, 축복하시겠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에게 한 가정당 하루에 1,000원씩 감사해 보십시오, 실천해 보십시오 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에서 여러분에게 권유를 하는 겁니다.
아멘.
자, 그러면 네 가지 식물이 가지고 있는 영적 의미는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나무의 실과를 가지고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이 현대어 성경은요, 가장 좋은 과일 몇 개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에틀로고, 시트론이라는 나무를 한번 보시면요, 이 에틀로그 나무는요, 배멀리에 좋습니다. 독사한테 물렸을 때 해독작용을 하게 됩니다.
과일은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향은 이제 모과 향이 나게 됩니다. 지금은 하나에 한 4, 5만 원 정도 하는 아주 비싼 과일입니다. 여기서 아름다운이라는 말은요, 빛나는, 광채나는, 탁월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왜 이 과일을 가지고 나오라고 하셨느냐? 가장 귀한 것, 구하기 힘든 것으로 나와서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빛이 날 정도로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아멘.
그 기대를 가지고 나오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흉년 들어서 이 시트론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지금 경제적으로 형편이 너무 어려운 시기라 제가 구워서 빛을 내어서 이 가장 귀한 하나님께서 가지고 나오시라고 한 시트론을 가지고 왔습니다. 내 인생을 이제는 이 과일처럼 빛나는 인생 되게 하시고 빛이 날 정도로 좋은 것으로 갚아주세요.
아멘. 아멘.
이런 소원을 들고 나오면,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나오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마치 오병이어를 들고 나왔을 때 5,000명이 먹고 12광주리가 남은 것처럼 역사할 테니 이제는 믿음으로 기적의 씨앗을 가지고 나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왜 처음부터 시트론 과일, 에틀로고라고 딱 정확하게 말씀하시지 아름다운 과일이라고 하셨을까요? 과일은, 귀한 과일은 시대가 지남에 따라 바뀝니다. 예전에는 여러분 바나나만 있어도 귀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외국에서 수입되는 과일들, 망고도 있고요. 또 다른 여러 과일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현재는 시트론이 가장 좋은 것이지만 이후에 시트론보다 더 좋은 과일이 나오면 그때 더 좋은 것을 가지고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으로 나도 응답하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되 때를 따라 더 좋은 것으로 업그레이드 시켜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이 경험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40절에 보게 되면 세 종류의 나뭇가지를 사용하라고 하십니다. 자, 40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뭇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아멘.
아멘.
나무가지가 뭐예요? 종려나무가지, 그 다음 무성한 나무가지, 버드나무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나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잎이 무성하다는 거죠. 빼곡히 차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잎이 빼곡한 나무들을 특별히 지목하시고 시편 92편 말씀대로 우리를 번성케 하시고요, 더 번성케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자, 시편 92편 12절과 13절에 보게 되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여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초막절 절기에 들고 나올 나뭇가지로서 이것들을 가지고 나오라고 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반드시 번성케 하시고 번성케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아멘.
그리고 나무를 보게 되면 종려나무 가지에서 시작해서 시내 버들 가지로 끝이 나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출애굽했습니다. 출애굽하고 나서 시내에서 백성들이 제일 먼저 만난 나무가 어느 나무일까요? 종려나무입니다. 종려나무 아래에서 쉼을 얻었죠. 그리고 이제 40년 출애굽이 끝이 납니다. 모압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때 요단강가에서 마지막으로 본 나무가 어떤 나무일까요? 요단강의 시내 버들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한 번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셨으며 처음부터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아멘.
광야 생활 처음부터 끝까지 기억하며 감사하라는 의미에서 바로 처음 시작했던 종려나무 가지, 그리고 마지막이었던 시내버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아멘.
또한 이 나무들은 각자가 가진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과 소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초막절을 맞이하라는 것이죠.
아멘.
자, 이 세 나무가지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예요? 먼저 종려나무 가지를 보게 되면요, 우리가 찬양할 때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라고 찬양하죠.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그 나무가 무슨 나무예요? 여러분 어떤 나무라고 상상하시고 찬양하셨습니까? 바로 그 나무가 종려나무입니다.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백성들이 호산나 흔들었던 나무가지가 종려나무가지고요. 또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예수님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초막을 짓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때 사용하려고 했던 가지가 종려나무 가지죠. 일명 대추야자나무라고도 하는데요. 잘 죽지 않습니다. 태풍이 와도 쓰러지지 않아요. 너무 크고 강력한 태풍이라 쓰러졌다. 그럼 누웠다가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밑동을 잘라도 다시 사고요. 또 새순이 일어나고요. 불을 지펴도 죽지 않고 다시 움이 트는 나무입니다. 오아시스 주변에 다른 나무는요, 물이 없으면 다 죽어버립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나무가 종려나무입니다. 어린 나무라고 만만하게 생각하고 그 나무를 캐어보려고 해도요, 얼마나 뿌리가 깊은지 쉽게 캘 수 없는 나무가 바로 종려나무입니다. 더군다나 처음부터 바로 열매를 맺는 게 아니에요. 열매는 40년 동안 자라고 열매를 맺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100년 이상 맺히는 열매가 바로 종려나무, 대추야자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종려나무 가지를 초막절에 흔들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절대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혹시 우리가 죄의 유혹에 쓰러질지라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며, 인생의 목마름이 있을지라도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주신 것을 기억하며 좀 더 인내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좀 늦더라도 지속적으로 열매를 맺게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번 추수감사절에 인생의 목마름 가운데 오아시스를 주신 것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오아시스를, 광야에서 생수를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혹시 저 앞에서 쓰러질지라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역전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내 삶 가운데 우리 자녀들에게 열매가 보이지 않습니까? 좀 늦더라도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여러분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나오는 이번 추수감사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무성한 나무 가지를 들고 나오라고 하십니다. 자, 느헤미야서 8장 15절에 보니까 무성한 나무 가지가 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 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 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아멘.
아멘. 자, 무성한 나무 가지가 느헤미야서 8장 15절에 보게 되면 화석류 나무 가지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화석류 그러니까 갱년기에 좋은 석류 나무 모양이다 오해하시는데 아닙니다. 이 화석류 가지는요, 도금양 나무, 엄매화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는 하다스 나무입니다. 이 하다스는 가지를 꺾어도 며칠은 싱싱하게 살아 있습니다. 다 죽어간다라고 할지라도 물에 꽂으면 다시 살아나기 때문에 생명력, 영생을 상징하는 나무예요.
아멘.
잎이 무성해서 무성한 가지로 번역된 하다스는 유대인들에게는 번성 그리고 번영, 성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 개업한 상가를 방문할 때 뭐 돈나무 이런 걸 가지고 간다면 이 유대인들은요, 하다스를 선물로 가져가는 것이 문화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돼지 꿈을 꿔야 복권을 사는데요, 이 유대인들은 꿈속에서 하다스를 사거나 하다스가 보이면 복권을 사게 됩니다. 또 이 나무는요, 신부가 결혼하는 날 신부의 머리에 화관으로 장식하는 나무죠. 결혼해서 번성하라, 더 번영하고 자녀들을 많이 출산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요, 향기가 좋습니다. 고급 나무입니다. 그래서 목재를 만들 때에도 그리고 지팡이를 만들 때에도 부자들에게 사랑받던 나무가 이 하다스 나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귀하고 향기롭게 쓰시겠다는 약속이자, 신부처럼 옆에 두고 영원히 곁에 두고 필요할 때마다 주고 또 주고 번성케 하시겠다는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번 추수감사절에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 사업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고 또 주시고 번성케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시내의 버드나무 가지를 가지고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이 나무는요, 향기도 없어요. 맛도 없어요. 물이 없으면 곧바로 죽는 나무입니다. 하나님께서 버드나무 가지를 사용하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언제까지나 메마른 우리 영혼 가운데 항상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수가 공급원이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무더운 광야에서 물을 주신 것처럼 우리 인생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도 초막절이 되면 유대인들은요, 종려나무, 하다스나무, 포도나무 가지로 다발을 만듭니다. 그리고 왼손에는 시트론을 가지고 나와서, 지금은 성전이 없죠. 그래서 회당에서 예배드리고 성전 앞에 있는 강단을 맴돌게 됩니다. 그리고 마을에서 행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번영과 보호하심과 채워주심을 기대하며 초막절을 지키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풍족하고 여유 있을 때 누구나 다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흉년이 들어서 살기 힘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귀한 과일을 가지고 나와 감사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감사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힘든 환경 가운데서도 그렇게 초막절을 지키며 감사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귀한 것을 가지고 나올 때 빛이 날 정도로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겠다는 약속을 믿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 쓰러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풍성히 열매 맺도록 열매를 주실 것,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미력한 우리지만 반드시 복주고 또 복주시고 번성케 하시고 또 번성케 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를 향기롭게 쓰실 것이고 늘 곁에 두고 보실 것이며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어주시겠다는 약속을 믿고 소원을 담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백성들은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백성들이 감사한 마음으로 초막절을 지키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 제사장 되는 백성들을 어떻게 축복하셨습니까? 이렇게 초막절을 지킬 때에 시트론 열매, 도금양 나무까지 부족하지 않도록 늘 채워주셨습니다.
바벨론으로 이들이 포로로 잡혀가죠. 그러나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멘.
쓰러진 이스라엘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이스라엘 다시 번성케 하시고 번성케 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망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물된 동산처럼 강물 같은 은혜를 끊이지 않도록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스라엘을 으뜸이 되게 하셨죠. 또 귀하게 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약속의 말씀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생각하죠. 지금 힘든 시기인데, 코로나 중인데 꼭 추수감사절을 지켜야 됩니까? 한 번쯤은 건너뛰면 안 됩니까? 꼭 강단에 과일로 장식을 해야 됩니까? 이번 달은 김장도 있고 해서 지출이 많은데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려니 벌써 마음에 부담이 됩니다. 즐겁지가 않습니다. 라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광야 여정 가운데 목마르죠. 주변을 둘러보면 결핍, 부족한 것뿐이죠. 그러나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생수를 터지게 하시고 하늘의 양식을 공급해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대하면서 억지로라도 의무적으로라도 감사하며 나올 수 있는 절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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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이 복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번 추수감사절에 여러분 귀한 시트론 열매로 감사해 보십시오.
아멘.
하나님, 시트론 열매처럼 빛이 나는 인생, 빛이 나는 자녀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적의 씨앗을 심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100배로, 1000배로, 10,000배로 갚아주시는 것이 경험되어지고 간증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이렇게 세워주시며 풍성한 열매를 주십시오.
아멘.
기도하는 마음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감사하십시오.
아멘.
너희 쓰러져도 내가 다시 이렇게 세워주실 것이야 라고 약속하십니다.
아멘.
풍성한 열매가 끊이지 않도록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여러분, 도금양 가지를 들고 주님께 나오십시오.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또 복을 줄 것이다.
아멘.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아멘.
내 인생을 향기나게, 우리 가정을 향기나는 가정 삼으실 것을 믿고 도금양 가지를 가지고 나오십시오.
아멘. 아멘.
그리고 버드나무 가지를 흔들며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영원히 여러분의 가정을 시들지 않고 메마르지 아니하도록 물된 동산 같은 가정, 자녀와 물질을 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이스라엘 초막절은요, 오늘날 교회가 지키는 추수감사절과 같습니다. 함께 초막절 규례인 신명기 16장 15절 말씀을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아멘.
추수감사절은요, 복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복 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며 소원하는 마음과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그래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축제의 절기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번 추수감사절이 그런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기대하는 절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반대로 스가랴서 14장은 초막절을 지키지 않을 때의 결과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아멘.
아멘.
초막절을 지키지 않을 때 비를 내리지 않으시고 재앙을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이거는요, 은혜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농사 짓는데 비가 꼭 필요한데 비가 없다는 것은 삶의 결핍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삶을 축복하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움켜쥐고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황충을 보내서 먹어 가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없는 중에도 감사함으로 우리 가정에 베푸실 곱하기의 축복, 은혜를 기대하며 이제 감사함으로 소원을 품고 기적의 씨앗을 심으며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으로 이 절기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